안녕하세요, 알씨라이프입니다. 지금 쇼캡이 있고요. 아, 쇼캡에 쇼 body가 있고요. 쇼 body에 보시면 이 가열을 해놔서 기포가 터지는 게 보일 거예요. 근데 기포가 여름에는 모르겠지만 겨울에는 거의 안 되잖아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따뜻한 걸로 살살살살살살살살 멀리서, 아주 멀리서 살살살살살살살 딱 하잖아요. 살살살살 딱 살살살살 잘 멀리서 해야 됩니다. 굉장히 멀리서 해야 됩니다. 그리고 한 다음에 딱 꺼놓잖아요. 꺼놓으면, 예, 꺼놓으면 이게 살살 따뜻해져요. 한쪽 면 했고요. 이쪽 면도 살짝 뭐 볼까요? 그리고 살짝 이쪽도 살짝. 그러면은 기포가 이제 터지는 거 보입니다. 자, 기포가 또 또 또 터질 거예요. 살짝 살짝 하면은 눈에 안 보이죠. 그렇지만은 이제 잘 보세요, 여러분들. 아까 기포 엄청 많았는데 기포가 많이 터졌네. 많이 없었는데 기포 보이세요, 여러분들? 우와. 자, 보세요. 기포가 터지는 거 보일 겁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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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겨울에는 모르겠지만 여름에는 모르겠지만 겨울에 같은 잘 안 터질 때는요, 이렇게 기포를 이렇게 똑 터는 거 보이죠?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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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 터지죠? 톡, 톡. 예, 이런 식으로 약간 데펴가지고 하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팁을 한번 드려봅니다. 어, 집에 이런 핫건으로 하면 솔직히 너무 뜨겁고요. 어, 이렇게 할 거 할 때 멀리서 하고요. 드라이기 있으면 좋겠어요. 드라이기. 드라이기 있으면요, 이렇게 싹 여기 비워가지고, 예, 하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따뜻한 게 딱 나옵니다. 이렇게 살짝 나올 거예요. 이렇게 살짝 나오면서 이렇게 탁 나온다는 거. 요거, 요거, 요거. 기포에 기포 터지는 거 보이시죠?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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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예. 이거 뭐 별거 아닌 팁이지만 여러분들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겨울에는 특히 차가운 상태에서는 결, 절대로 이게 그 뭐냐 오래 걸리니까요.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얍.